바로 퇴진 얘기 나옵니다. 대통령 탄핵 얘기 나옵니다. 공산주의나 사회주의나 좌파 이러한 정책들이 희귀라고 생각합니다. 희귀. 무조건 하고 도태되게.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전에 아주 인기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기억나십니까? 저는 아주 재밌게 봤습니다. 근데 그때 봐보면 그 양쯔강 돌고래라는 말이 나옵니다. 양쯔강 돌고래. 우영우가 가끔씩 그 유래를 막 설명을 했었었죠. 돌고래가 바다에 사는데 양쯔강에 돌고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겠습니까? 굉장히 희귀종입니다. 근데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멸종 됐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어떤 생물이 멸종이 된다고 하는 것은 이제 환경에 맞지 않거나 환경이 또 그 생물을 멸종을 시키겠죠. 어쨌든 양쯔강 돌고래는 멸종이 됐습니다. 여러분, 정치 중에 소멸이 되거나 점차 사라져가는 정치는 없을까요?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게 바로 공산주의고 사회주의고, 저는 약해지고 점차 점차 소멸돼 갈 수 있는 게 저는 좌파 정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서구를 포함한 굉장히 세계 각국의 많은 나라 지도자들은 우파가 집권을 해 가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소련도 중공도 저기 동구권들도 사회주의 국가들이나 공산주의 원조 국가들조차도 결국 그것을 고수를 하지도 못하고 뭐 100년? 100년 뭡니까? 못 버티고 결국 대부분이 다 수정되고 변화되고 변질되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대한민국에서도 엄연히 실질적으로 공산화를 위한 우리의 그 6.25 전쟁이 북한 공산 집단에 의해서 실질적으로 남침하는 그런 전쟁이 있어 왔었었고, 당연히 학자들 또는 일부 정치인들에 의해서 사회주의, 대한 주장과 또 철학과 신념과 그런 정책들이 시행돼 왔었고 나는 지금도 시행되고 있고 그것이 전적으로 다 나쁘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작용이 돼서 보수의 정책들이 많이 교정이 되고 수정이 되어 가지고 그렇게 해서 어떤 것은 진보 보수 둘 다, 어떤 것은 둘과 다 다르게, 그리고 그 둘을 넘어서되 말하자면 그러한 좌파 정책이나 사회주의 정책은 점차 점차 그 빛을 잃어가고 있는 것을 국민들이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영국의 노동당도 그렇게 해서 토니 블레어가 제3의 길이라 해가지고 사실상 좌파 정책들이 많이 사라져 갔습니다. 여러분, 미국은 안 그럴 것 같습니까? 오랫동안 민주당이 집권 못하자 클린턴, 오바마 때 굉장히 많은 정책의 전환이 있어서 사실상 제3의 길을 받아들였고 지금 유럽도 거의 대부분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저는 그렇게 변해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양쯔강 돌고래가 사라지듯이 언젠가는 이렇게 전 세계적인 역사를 뭐 2000년 아니면은 BC 전까지 통틀어서 이렇게 돌이켜 봤을 때 사실상은 좌파나 사회주의나 공산주의가 아닌 그러한 철학과 신념들이 지배를 해오다가 겨우 한 100년 했다고 한다면 이게 바로 희귀종 아니겠습니까? 저는 좌파 정책의 희귀종이라고 봅니다. 이 공산주의나 사회주의나 좌파 이러한 정책들이 희귀라고 생각합니다. 희귀 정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제 대한민국에서 그런 희귀 정치가 점차 이렇게 사라져갈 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만일의 경우에요. 지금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지금 가정을 해봅시다. 지금 이런 식으로 이진숙 방통위원장 같은 사람을 뜬금없이 체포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대법원장을 저렇게 청문회를 추진을 하고 그리고 국감에 불러내서 망신을 주고 하는 이런 사법부 독립 파괴가 시행이 된다, 계속된다든지 검찰을 저렇게 해체를 정말 시켜 버린다든지 하는 그런 일들이 반복해서 계속되고 실질적으로 경제정책 면에 있어서도 지금 대한민국의 글로벌 경제 규모 그리고 그 수준에 맞지 않은 정책들이 펼쳐지게 된다고 한다면 저는 좌파 정책을 지나치게 고집하다가는 실제로 대한민국에서 좌파는 저는 양쯔강 돌고래가 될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일 첫 번째 어디서 나타나겠습니까? 제가 봤을 때는 지지율이 지금 67%에서 59%에서 54%에서 53%에서 52%에서 40%대까지 떨어졌는데 이게 만약의 경우에 30%를 넘어서 20%대의 그야말로 폭락 수준에 이르게 된다고 한다면 그때부터 저는 그게 조짐이라고 생각합니다. 좌편향 정책을 펼치는 정권이 지지율이 20%대에 이르게 되면 그때 저는 이제 다른 선진국에서처럼 대한민국에서도 좌파 세력이 양쯔강 돌고래 신세가 되면서 점차 소멸되고 사라져간답니다. 지지율 20%대 29%도 28%도 21%도 저는 해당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딱 되는 순간 저는 그 다음에 일어날 현상이 집권 여당 안에서 일어난다고 생각합니다. 분열입니다. 결국에 가서는 그쪽 소속 의원들이 탈당을 하든지 그 당 안에서 말하자면은 그 분당이 돼갖고 나누어지든지 하는 현상이 급속하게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런 현상들을 우리는 이 당 저 당에서 워낙 많이 봐왔기 때문에 지지율이 20%대에 이르게 되는 순간 이제는 당내 분열이 생기게 되고 탈당이나 출당하고 당 내부에서 이의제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기 시작을 하면서부터 그 다음에 없어지는 게 뭡니까? 대통령의 말발이 안 먹힙니다. 권위가 먹히지 않습니다. 어디에서? 여당 내에서. 그래서 정부가 제안하는 법안이나 예산안을 포함한 여러 가지 정책들이 어디로부터? 여당 내로부터 인기가 없었고 우리가 선거에 질 것 같으니까 거기에서부터 대통령하고 대립이 벌어지기 시작하면서 그 다음에 벌어진 일이 뭡니까? 공직자들입니다. 공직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납작 엎드립니다. 이제는 공직자들이 복지 부동 상태로 가버리게 되고 일을 시키던 일들을 하지 않고 아주 기본적인 일만 하게 되는 그런 사태로 갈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되면 지금처럼 자꾸 저렇게 헌법을 흔들어 대고 국가 시스템을 흔들어 대고 그리고 국정 운영은 뒤를 밀쳐놓고 저런 식으로 정적 제거나 정치 보복의 인상을 주는 그러한 끊임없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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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일 연속극 특검, 일일 연속극 체포, 일일 연속극 압수수색과 재판, 중계방송 같은 이런 일들이 계속되는 한은 저는 그런 일이 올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됐을 때 외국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이 나라에 대한 신뢰가 떨어지게 되면서 국가적인 여러 가지 면에 있어서의 또 어려움들을 겪게 될 것이고, 그건 바로 경제로 나타나서 경제의 여러 분야가 어려워지게 되면서 외국인 투자와 국내 투자자들이 불안하기 때문에 투자를 안 하는 사태가 생길 수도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수습이 안 되고 조금만 진행된다면 뭡니까? 지금까지 우리나라도 입버릇처럼 지금 여당 사람들이 야당 시절에 많이 해왔던 거 있지 않습니까? 바로 퇴진 얘기 나옵니다. 대통령 탄핵 얘기 나옵니다. 뭐 대통령 또 여러 가지 대통령에 대한 공격들이 이어지게 되면서 결국 정국이 불안해지게 되는 거고, 당연히 치러지는 전국 단위 선거마다 여당은 패배하게 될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여당 내에서 균열은 더 심화될 것이고, 그러면서도 가장 그럴 때마다 정국이 불안할 때마다 항상 가장 힘들고 어려운 사람이 누굽니까? 서민들입니다. 그러면 이 서민들 그리고 취업 못하는 청년들이 어떻게 됩니까? 결국 우리나라에서 그동안에 지금 집권한 세력들이 야당 시절에 늘 해왔었던 것처럼 이제는 거리 시위가 늘어나게 될 수밖에 없게 된다, 그 말입니다. 저는요, 그동안의 좌파들은 어떤 국가의 미래, 청년들의 미래, 그리고 국가의 성장, 국가의 발전을 위한 그러한 것보다는 권력을 어떻게 잡고, 그리고 그 권력을 어떻게 유지하고, 그리고 그 권력을 어떤 식으로 남용할 것인가라고 하는 것에 몰두를 해왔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는 국민소득 4만 불에 이르고, 그리고 청년들 이제 40세 이하가 국민 절반 이상이 넘기 시작하고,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1초면 온 국민들의 모든 정보를 다 공유를 하게 되고, 기존 방송과 언론을 넘어서 저렇게 유튜브 방송들이 전문적인 그러한 방송을 계속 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는 이런 식으로 권력을 위한 권력, 권력자를 위한 권력, 헌법 위의 권력, 국민 위의 권력은 존재할 수 없고, 그것은 소련이 그랬듯이 중공이 그랬듯이 동부권이 그랬듯이 사실상 좌편향의 정책들이 사라져가게 된다고 보고, 저는 지금 그러한 조짐들이 저는 보입니다. 양쯔강 돌고래가 변화돼 가는 이런 환경을 적응 못하고 소멸되었듯이 이제 대한민국에서 저는 좌파들의 정말 이러한 마지막 역사의 마지막 페이지를 쓰고 있는 그런 중이다라고 저는 감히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국민의힘을 포함한 이 정치 세력들은 중도가, 청년이, 그리고 보수가 정말로 이제 아까처럼 기존 기득권, 그리고 기존의 관행, 기존의 사고방식과 이런 기존의 목표를 다 내려놓고 완전히 미래를 향해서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미래를 향한 비전을 제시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많은 다양한 지도자들을 키우기도 하고 경쟁도 붙여서 또 말하자면 발굴을 해내는 이런 작업도 함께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어떻게 돼야 됩니까? 현대화돼야 됩니다. 그 어떤 것도 지금 이 현대의 변화에 따라가지 못한 것은 도태되게 돼 있습니다. 아까 이념도 사상도 철학도 그리고 행태도 시스템도 무조건 하고 도태되게 돼 있습니다. 사라져가게 되어 있기 때문에 현대화를 해야 됩니다. 그 현대화는 다른 걸로 말하자면 최고 최고 선진국 수준에 맞는 선진화를 해야 됩니다. 무엇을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미래 세대들을 위해서. 이런 미래 세대와 미래를 위해서 현대화, 그리고 선진화, 글로벌화, 이런 것들에 몰두하고 하는 그런 정치 세력들이 결합되고 뭉치는 그것이 아까처럼 정말 퇴보, 퇴행, 앞으로 한 발자국도 못 나가는 그런 좌편향 정치나 정권을 발붙이지 못하게 하는 저는 비결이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